안녕하세요, 나박이에요. 오늘은 집에 있는 에어컨 청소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매년 에어컨 청소를 해야 되는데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사람을 불러서 청소를 하기가 조금 꺼려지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셀프로 에어컨 청소를 해보려고 한답니다. 에코빌레의 셀프 에어컨 세척제예요. 사용법이 어렵지 않다고 해가지고 이 아이로 한번 에어컨 청소를 해볼게요. 거실에 있는 스탠드형 에어컨 청소를 먼저 해보고 그 다음 안방에 있는 벽걸이 에어컨 청소를 해볼게요. 먼저 스탠드 에어컨 청소를 하러 가보실게요. Go go! 요 안에는 설명서가 있어서 제가 일단 설명서를 보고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제품을 열어보면 요렇게 커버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벽걸이 청소를 할 때 필요한 아이라서 요렇게 일단은 빼두고요. 요게 본품이에요. 에코빌레의 셀프 에어컨 세척제. 그러면 얘를 가지고 청소를 하러 가볼게요. 먼저 첫 번째 스탠드형 에어컨은 필터를 먼저 분리를 해야 되거든요. 필터 분리를 해볼게요. 필터는 저희 집 거 에어컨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얘를 빼면 이렇게 필터가 나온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쪽에서 필터를 먼저 뽑아줬어요. 얘를 뒤에 냉각핀 부분에 뿌려줬고요. 그리고 에어컨을 5분 동안 작동을 시켜볼게요.
냉방 운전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잘 보시면 필터에 군데군데 먼지들이 껴있고 굵은 먼지들도 많이 껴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간편하게 에코빌레 셀프 에어컨 세척제를 뿌려주고 브러쉬질을 살살 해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해볼게요. 먼지 많이 나와요. 먼지가 별로 없어 보였는데 되게 많죠? 세척제를 한 번 더 분사를 해주고 그 다음 요번에 마지막으로 에어컨을 30분 가동시켜줍니다.
예. 취침 예약을 설정합니다. 30분 후 에어컨이 꺼집니다.